차에서 무슨 소리가 나거든? 소리가 나게 해볼게. 또 전진할 땐 안 나네? 오, 난다. 들려? 다시 후진하면 많이 나. 와우. 와우. 오, 전진 안 나. 후진. 다시. 이 소리. 와, 진짜 엄청난다. 자, 이 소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올려서 설명을 해드릴게. 비엠더블유의 진동과 소음에 대해서 가봅시다.
Cause we don't like feeling these emotions. Can we try it? Can we find it? Can we please be kinda just rewind it? This is real life, these are real times, and we're always wanting to escape 'em. All I need tonight is your voice and an upright piano. Cause those are two of my favorite sounds. The lions at the gate in my mind, and we've run out of.
안녕하세요, ONE MOTORS 윤 사장입니다. 자, 오늘 입고 된 차량은 BMW 삼이공 디예요. 지금 오이공 디랑 같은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데, 지금 이 차들의 문제점들에서 이제 진동과 소음이 좀 많이 올라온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BMW 오이공 디나 삼이공 디나 이 점 영 디젤 엔진의 진동과 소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통 BMW 이 점 영 디젤 엔진에서 소음이 많이 나는 건 엔진 마운트 때문에 최초로 진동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 진동에 의해서 이런 디자인 커버라든가 이런 에어클리너 통 같은 것들의 진동 댐퍼가 마모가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진동 댐퍼 고무, 고무가 있는데 이 진동에 의해서 마모가 되는데, 솔직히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에어클리너 이 댐퍼 때문에 소리가 난 적은 없고, 이것 때문에 이 플라스틱 커버가 떨어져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요 고무가 구멍이 넓어져서, 혹은 이 고무가 구멍이 넓어져서 해서 그런 것들이 많은데, 일단 그 기본적으로 엔진 진동이 생기는 엔진 마운트 때문에 어쨌든 이런 그 디자인 커버나 커버 고무라든가 이런 것들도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자, 엔진 마운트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 이 차에 아까 났던 소음이 어떤 소음인지 볼게요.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자, 기본적으로 이 차의 근본적인 문제는 엔진 마운트 때문에 진동이 발생하는 문제예요. 지금 엔진 마운트 여기, 여기 봐봐. 자, 여기 엔진 마운트라고 해서 엔진 진동을 흡수해주는 엔진 마운트라는 부품입니다. 자, 이 엔진 마운트가 엔진의 진동을 차체로 오는 거를 이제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안에 그 고무로 돼 있고 그 안에는 오일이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엔진 마운트가 상태가 안 좋으면 어떻게 되냐? 엔진이 마구 떨어요. 자, 근데 자, 이 차의 문제는 뭐냐면 그 진동 때문에 이 자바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 머플러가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중간에 잡아주는 행거가 없어요. 중간에 뭔가 잡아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자, 행거가 뭐냐면 이 머플러 진동을 잡아주는 애거든요. 여기 있다. 요거. 자, 요 진동, 진동 댐퍼. 얘 진동 댐퍼가 한번 이 맥동을 잡아주고 저 머플러 잡아라 고무가 떨림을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자, 끝에는 있는데 여기서부터 엔진 앞쪽까지 없어요. 진동 댐퍼 하나 있어. 그리고 이 잡아주는 행거가 없어. 쭉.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엔진이 떨면서 진동을 흡수를 못 해주니까 자바라가 터져요. 그래서 이 자바라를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것도 있고 워낙 잘 문제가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문제는 뭐느냐? 머플러가 깨집니다. 여기 여기 깨졌어. 여기, 예? 여기 용접 깨졌죠? 자, 그래서 얘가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야. 후진을 넣으면 부하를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 후진을 넣으면 부하를 많이 받는다는 거 엔진이 많이 떠니까 얘가 막 이렇게 떨어. 자, 이 차는 지금 신품의 머플러로 교환을 한 차예요. 저 예전에도 사이공디가 사만 킬로대 이 머플러가 잘라졌어요. 이거랑 똑같이 이 부분이 터졌어요. 용접 부위가. 자, 그래서 그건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서, 자, 배출가스 쪽은 에이에스 기간이 길어요. 그래서 에이에스를 보냈어요. 에이에스를 받고 정확하게 이 년 뒤에, 아니 이 년 뒤가 아니구나, 이만 킬로 뒤에 다시 또 부러졌어요. 새 거를 교환했는데도. 자, 근본적인 원인은 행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엔진 마운트 상태가 안 좋아져 있으니까 주행 키로수는 더 짧, 이만 킬로 타고서 절반으로 뚝 떨어진 거예요. 그 전에는 엔진 마운트가 좋은, 좋은 상태였고 엔진 상태도 좋은 상태였으니까 사만 킬로를 탄 거고, 그 다음에 엔진 상태도 안 좋고 마운트 상태도 안 좋은 상태에서 새 거를 교환하니까 이만 킬로 만에 부러졌다고. 자, 그럼 근본적으로 이게 부러지지 않고 저기 자바라가 터지지 않게 저희가 이제 개조를 해가지고 이걸 만들어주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거 새 걸로 갈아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새 거 백팔십만 원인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러지는 원인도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엔진 떨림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그 작업을 하려고 그래요. 자, 만약에 엔진 진동도 심해지고 머플러 떨림도 많아지면 이거 소음, 소음도 유발하고요. 그리고 진동에 의해서 아까 그런 그 디자인 커버의 고무라든가 이런 것도 넓어지겠죠. 구멍이 넓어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피로가 갈 수가 있어요. 다른 부품들에도. 자, 그렇기 때문에 엔진 마운트 주기적으로 교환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머플러도 행거를 달아줘서 이 진동을 줄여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 그 작업을 할 겁니다. 엔진 마운트 교환, 미션 마운트 교환, 그 다음에 부러진 거 용접하고 행거 만드는 것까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봐. 소리 한번 들어보자. 밑에서 어떻게 되나. 후진 나봐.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되냐고. 떨면서 진동, 진동과 소음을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잡아주면 안 나요. 그죠? 이게 뭐야 이게. 자, 요거 수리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됐어, 꺼! 자, 엔진 마운트. 자, 엔진 진동을 잡아주는 엔진 마운트를 탈거를 완료했습니다. 엔진 밑에서 엔진을 지지하면서 엔진 진동을 잡아주는데 요 고무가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자, 보면 신품하고 이 차이를 한번 볼게요. 이 알루미늄에서 요 고무 높이를, 자, 이렇게 해서 요 철, 철, 철판 높이에서 고무 높이를 재자고. 봐봐, 여기, 여기, 여기서 요, 요 높이를 잰 거야. 요 높이를 잰 게 지금 몇이야? 팔 점 육, 팔 점 육 밀리미터, 그지? 벌써 그냥 봐도 옆에서 보면 높이 차이가 확연히 나와요. 봐봐. 자, 확연히 나죠? 지금 팔 점 육 밀리미터였어요. 자, 그 다음에 신품 측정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 고무 높이. 자, 여기 닿죠? 자, 십이 점 이. 거의 사 밀리미터 차이가 나지. 자, 거의 사 밀리미터 차이가 나서 이렇게 주저앉아서 제대로 된 진동 흡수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떨게 되면서 머플러, 행거도 없는 머플러가 이제 계속 진동을 발생을 하게 되고, 그 진동에 의해서 크랙이 가고 자바라가 터지고. 지금 이 차주분 지금 머플러 때문에 서비스센터 네 번을 방문을 하셨대요. 그래갖고 서비스센터에서 자바라도 교환을 했었고, 그 다음에 머플러도 정품 새 걸로 통째로 다 교환을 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엔진 진동이 심해진 걸 안 잡고, 그 다음에 머플러가 떨리는 게 그대로다 보니까 엔진 진동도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머플러가 터지는 속도나 잘라지는 속도가 더 빨라진 거죠. 엔진 진동도 잡고 머플러 떨림도 잡아줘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저희가 머플러 떨림을 개조를 하고 엔진 마운트를 교환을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큰일 났다. 이게 새 거니까 안 들어가네? 높아갖고. 그럼 어떻게 먼저 끼지? 아, 아, 맨발을 쳐쳐야 되네. 한쪽씩 들어볼까?
오케이. 음, 어우, 꽉 조였다. 음. 야, 댐퍼 플리도 이거 갈아야겠다. 야, 봐봐. 우리 맨날 얘기하는 댐퍼 풀리 다 갈라졌어. 이거 맨날 터지잖아, 이거. 왜 주름 가면 이거 다 터져. 요것도 이제 조만간 하러 오셔야 되겠는데, 이거. 자, 이제 미니볼트만 다 조립하면 끝나고 이제 머플러, 머플러를 만들겠습니다. 자, 엔진 마운트와 세트로 교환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미션 마운트인데, 지금 미션 마운트 같은 경우는 지금 아예 잘라져 갖고 분리가 돼버렸어요. 자, 요거 교환해서 요것도 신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어떤 상태인지. 잘라져 버렸어. 잘라져 버렸어. 야, 머플러는 뭐 거의 다 잘라졌다, 야. 부러지겠다, 이제. 자, 영, 영 점 세팅하고 얼마나 주저앉았을까? 삼십일 점 팔. 그 다음에 신품은 삼십삼 점 이, 삼십삼 점 이, 삼십삼 점 이. 얼마 안 주저앉았네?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주저앉았네? 이렇게 봤을 때는 많이 주저앉, 주저앉은 것 같은데. 자, 요렇게 주저앉았고 지금 요렇게 잘라졌어요. 자, 요것도 교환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리 잡은 다음에 다 체결. 다 조이는 거야, 다. 왜 안 조이셨을까를 생각하셨을지도 있어. 안착 시켜놓고 자리 잡은 다음에 조이거든요. 음, 자, 이렇게.
자, 보자 보자. 자, 예전에는 이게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머플러가 일체형이었거든요. 여 맨 끝에까지. 근데 지금 보니까 아마 이 중간에 중통하고 여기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센터에서 교환했는데 아마 이게 자꾸 터지니까 이 중간만 교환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중간만 교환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 여기 머플러 이음부 용접 부위가 계속 터져 나갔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센터가 딱 맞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진동이 여기서 잡아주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브라켓을 만들어 놓고 이 고무도 튼튼한 걸로 해서 여기도 용접하고 이 브라켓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머플러의 떨림을 최소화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진동도 줄어들 수 있게, 그 다음에 엔진 마운트를 교환하면 엔, 근본적으로 엔진이 떠니까 자바라가 떨고 머플러가 떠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엔진의 떨림도 같이 잡아줘야 돼요. 그 엔진 떨림이 마운트도 안 좋은 상태에서 엔진이 많이 떠니까 이 잡아주는 거 없을 때도 더 빨리 얘가 터져버리는 거예요. 잡아지는 게 없으니까. 엔진은 더 떨고 잡아주는 거 없고 하니까 더 빨리 터진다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 용접하고 여기는 행거 만들어줘서 댐퍼 달아줘서 떨림을 방지하고 엔진 마운트랑 미션 마운트 교환하고, 미션 마운트도 잘라졌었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아마 괜찮을 거예요. 요거 때문에 네 번 수리를 받으셨단 말이에요, 서비스센터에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